아이를 위해 무얼 할까 고민하는 아빠 이야기 아무아빠입니다. 우리 아이 몸이 자라는 만큼 마음도 잘 자라고 있는지, 혹시 보이지 않는 한켠에 부모인 내가 모르는 상처가 있진 않은지, 부모로서 우리 부부는 옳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아이에게 옳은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지 언제나 고민되고 걱정되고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죠. 저희 부부와 아이니는 심리상담센터 허그맘 허그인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상담을 받기로 했고요. 지금 저는 허그맘 허그인에서 보내주신 기질 성격 검사 설문 작성을 하고 있어요.
어두컴컴한 데서 뭐해요?
아, 좀 있어 보이려고 그러지.
아이를 위해 뭘 할까 고민하는
자인 이야기.
엄마 이야기.
자인 이야기.
자인이는 누구야?
동생.
동생이 자인이야?
난
셋째야. 아이를 위해 뭘 할까 고민하는 아빠 이야기.
아무아빠였습니다.
아마빠입니다. 아이나 우리 어디 가요?
놀이공원.
놀이공원 가요. <laughs> 우리는 허그맘 허그인으로 출.
바이!
자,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상담 일정 먼저 안내 드릴게요. 먼저 부모님 면담 진행하시면서 우리 아이니 발달사, 양육 히스토리 살펴볼 거고요. 우리 아이니 이러한 발달적 특성이 있고 이런 부분이 염려되고 또 궁금합니다 하고 편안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면담을 통해서 부모님의 양육 태도나 가족의 구조적인 측면, 또 가정의 보호 요인, 위험 요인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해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두 번째로 부모님과 아이니의 아동 부모 놀이 평가를 진행하면서 어머님, 아버님과 아이니의 놀이 방법을 통해 상호작용 패턴, 그리고 양육자와의 관계의 질, 아이의 심리 상태를 분석하는 시간 가지려고 해요.
세 번째로 치료사인 저와 또 아동의 놀이 평가를 통해서 낯선 이에 대한 반응 그리고 추가적인 발달 평가를 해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석 상담을 통해서 평가 및 검사 결과를 통합한 상담을 진행할 것입니다.
네.
네, 그래요. 주호소 궁금한 부분에 있어서 흔히 혹시 못 들은 척 회피하거나 대답 대신 외계어를 한다.
대답을 아예 안 하거나 딴청을 피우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말을 하거나 이런 경우가 눈에 자주 보이더라고요.
사실 우리 아인이가 발달 검사에서 언어 평가가 굉장히 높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사실은 못 알아들은 게 아니거든요. 입을 다무는 걸로 나 싫다는 표현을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고기. 근데 상어가 다 잡아먹을 텐데? 빨리 도망가야겠다. 상어가 와서 잡아먹는다. <laughs> 아빠 이거 엄청 잘 그리는데? 그려볼까?
난 안 그리네.
아, 왜? 같이 그리자. 어때? 이거는 지금 갖고 노는 시간이 아니에요. 알겠지요?
얼마예요?
1,400원이요.
1,4000원이나 해요? 비싸네, 비싸. 조금만 깎아주세요. 치아인 의사! 치아인 의사! 환자가 갑니다. 살려주세요.
우리 아인이는요, 위험 회피 기질이 낮은 편이에요. 걱정이 없고 과감하고. 왜 웃으세요?
아니에요.
우리 아인이에요? 네.
<laughs>
위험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고 사회적 상황에서는 굉장히 사교적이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요. 특히 우리 아인이는 낯선 사람에 대한 수줍음이 낮은 편이에요. 규준 집단의 평균보다 절반 정도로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예상되는 위험이나 결과 어떤 게 있을까요? 뭐 흔한 거죠. 모르는 사람이 우리 아인이 예쁘다고 맛있는 거 사준다고 마트에 가자고 해도 따라가지 않아. 이런 내용들을 설명해주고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합니다.
네.
아인이에게 두드러지게 높게 나타난 부분이에요. 이렇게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아이들은요, 타인의 칭찬이나 얼굴 표정, 사회적 보상 단서와 타인의 어떤 감정 정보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해요. 어머님과 아버님 모두 지지 표현과 합리적 설명 높으시죠. 충분한 애정 표현 및 인내심 있는 양육 태도로 부모님과 아인이가 안정 애착을 형성한 것으로 보여요.
우리 허그맘 허그인에서 상담 잘 받고 왔습니다. 와!
저는 선생님이 굉장히 꼼꼼하셔가지고 제가 되게 낯가림을 하잖아요. 선생님이 너무 따뜻하시고 친절하셔가지고 빨리 가드를 내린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아인이 얘기만 하신 게 아니라 우리 둘 얘기도 막 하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생각보다 빨리 남편 흉을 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깜짝 놀랐어, 말을 하면서도.
나도 느낀 게, 아, 진짜 전문가는 전문가다. 왜 사람들에게 점 보러 가면 무속 선생님이 이제 거기 계시면 집에 우환이 있군요. 그러면 어머 용하십니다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근데 선생님이 아이는 이런 아이입니다 했을 때 우리가 어머 용하십니다 <laughs> 이러고 있더라고.
오, 맞아, 맞아, 맞아.
가드를 빨리 내리게 하는 것도 사실 상담하는 사람의 기본 소양이잖아요. 맞아.
엄청난 스킬이긴 하죠.
맞아요. 아이는 이런 아이입니다 로 끝나면은 사실 아이에 대한 거야 부모가 더 잘 알지. 그런 것까지만 했으면 별거 아니었겠는데 이런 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합니다 이런 피드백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주는 게 꼭 아이가 어떤 문제가 있어서 가지 않더라도 상담은 받아볼 만하다. 결론적으로 그렇게 못난 부모는 아니었다. <laughs> 그냥 나는 나름 만족스러운 점수를 받았다고 생각해.
나 기분 좋아요.
왜? 야! 왜 좋은데?
엄마가
깎아 먹어서. <laughs>
까까의 기분이 풀려져요.
깎아는 기분을 풀어줘요.
강인 기분이 풀어져요.
당이 기분을 풀어줘요. 맞아요.
<laughs>
진짜 충격적이었던 거는 아이니가 언어가 6세?
맞아.
6세라는 게 진짜
난 6세도 넘는 것 같아.
당을 올려줘요, 과자가. 그래서 기분이 좋아져.
그런 얘기 누가 했어? 아쉬웠던 거는 시온이랑의 그런 역동을 알기에는
이거 까까 좋은 간식이에요?
그냥 우리 상황이 아쉬운 거지.
우리 시기가
아직 조금만 더 컸으면 같이 받아볼 수 있었을 텐데.
만약에 둘째가 있는 사람이라면 둘째랑 싸우기 시작할 때쯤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 그러니까 둘째가 이제 첫째 장난감을 뺏기 시작할 때.
네. 그리고 또 시온이는 어떤 기질일까 되게 궁금해요.
<laughs> 맞아. 키워보면 또 완전 다르니까.
아니다.
선생님한테 아인이랑 시온이 사주를 들고 가서 <laughs>
<laughs> 나는 사진 들고 가서 관상을
당신 흉을 보기 시작해가지고 그런데 부부 상담도 같이 받고 싶어요.
<laughs> 나도 가서 할 얘기 많아.